<laughs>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 6시 40분. 저는 오늘 5시 반에 일어나서 알바 갈 준비를 마치고 지금 알바를 가고 있습니다. 이 군인보다 빨리 일찍 일어나는 게 이게 맞나요? <laughs> 지금 뭐 보이세요? 어두컴컴한 거? 저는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루를 일찍 시작하면요, 하루가 길어요. <laughs> 제가 5시 반에 일어나서 알바 갔다가 끝나고 뭐 할 거 하고 집 가서 자면 그래도 한 새벽 한두 시에 자가지고 진짜 엄청 많이 깨어 있어서 춥네요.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아울! 보이시나요? 저는 지금 쓰레기 버리러 지랄, 진짜 지랄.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던 겁니다. 이거 비밀이에요. <laughs> 쉽지 않네요. 저는 지금 휴게 시간이어서 휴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메리카노와 함께. <laughs> 잘들 하네요. 모자를 써가지고 머리가 눌려서. 그러면 이따 저 알바 끝나고 건우 만나기로 해가지고 건우 만나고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페스크.
건우씨 준비되셨나요?
응? 뭐가?
Bottom 듀오. 자, 가보겠습니다. 빨리 점적 검색부터 하세요.
라스키아나, 라스키아나. 잠깐만.
괜찮은데? 나이스.
내가 있잖아.
가볼까요?
비싸.
원우씨.
네.
오늘 저희 롤 몇 연승 했죠?
오늘 10승 4패 했습니다.
와.
다이아까지 단 두 걸음.
Oh, shit.
가보시.
웽.
미쳐버리겠어. 루시안 나미.
웽.
이평평 큐평평.
우리 서포터 민우 씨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민우?
노민우, 개민우, 잔민우, 씨빵남. 연습 좀 하자.
민우씨 건우랑 롤 약속 있다며요.
너 파토 났어. 이제 안 해. 너가 찼어. 너가 네 기회 찬 거야, 이 씨발. 나 이제 안 해.
사실 이제 개강이 얼마 안 남았는데 계획 있으신가요?
예. 계획이 무계획이죠.
3학년이잖아요.
무계획이 곧 계획이다.
오. 여자친구는 언제 사귀어요?
야.
<laughs>
<laughs> 야, 씨발. 어떻게 3년 비대면이야, 진짜. 진짜 이거 맞냐?
내년에는 꼭 휴학하시길.
내년 공대 가야 돼. <laughs> 아, 간지러.
인사해주세요, 마지막.
자, 3월에 봅시다. 빠운.